네, 오늘 7월 무별주일 말씀 본문은 고린도전서 15장 20절로 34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는 아들 자신도 그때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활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되는지 지난주 살펴봤죠. 부활이 없으면 복음도 믿음도 전도도 다 헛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미 죽은 자들 너무 불쌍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살아있는 우리도 그 어떤 누구보다도 더욱 불쌍한 자가 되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부활은 그것처럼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부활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다시 말씀해 주고자 합니다. 20절, 22절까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는 지금 대표와 연합의 원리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모든 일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첫 조상, 인류의 첫 선조로 인해서 그 후에 모든 후손들이 죽음에 이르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분 부활하심으로 그와 연합하는, 그를 대표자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모든 후손들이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담의 후손인가 그리스도의 후손인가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 양식을 결정하게 됩니다. 아담을 우리의 대표자로, 우리가 아담과 연합하게 되면 우리는 결국 아담처럼 살게 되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내 자신이 가진 소유와 내 자신의 능력으로 살겠다고 하는 의지, 그 결과가 뭡니까? 예. 결국 내 능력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 턱없이 부족한 능력 때문에 늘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또 심지어 투쟁하고 갈등하고 그리고 빼앗고 빼앗기며 살다가 결국 병들거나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죽음을 맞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면 그리스도로 대표되는 그런 신적 생명에 우리가 연합하게 되면은 우리는 더 이상 그런 증상에 시달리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의 첫 열매, 그 맛을 우리 인생 가운데 그가 이루신 구원을 통해서 첫 열매의 맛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가 사랑과 화평과 그리고 놀랍게도 그런 자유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 양식을 드러내는 것이죠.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 한 가지 대표의 원리를 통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우리가 어떤 인류가 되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5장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인류, 신인류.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신인류입니다. 전혀 다른 인류가 시작된 것이죠. 그분 한 분이 첫 열매가 되심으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예. 로마서 6장 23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여러분, 아담의 후손들은 죄인으로 살아가면서 죄의 삯을 받습니다. 그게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서 그분에 연합하여 살아가면 우리는 어떤 것을 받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한 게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아담과 연합하느냐 그리스도와 연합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상반된 인생의 행로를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근데 이 모든 일들이 그럼 어떤 순서를 가지고 일어나는데 첫 열매이기 때문에 첫 열매란 다음 수확을 보증하는 것 아닙니까? 예. 그래서 23절, 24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예. 그리스도가 첫 열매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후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그 다음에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이 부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부활의 약속의 바로 그림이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11장 16절입니다. 계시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예. 그분이 뿌리가 되시기 때문에, 예. 그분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런 우리도 거룩한 생명을 덧입게 된다는 그런 논리 아닙니까? 예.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본인이 무엇을 대표하고 있는지, 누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계속 설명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예. 그게 요한복음 15장 15절이죠. 예. 요한복음 15장 15절입니다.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오셔서 다른 얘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말씀 가감없이 남김없이 다 일러주고 가셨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다 드러내고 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받은 자들, 곧 그분의 생명을 받은 자들, 그것은 첫 열매이신 부활의 생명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을 보증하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분께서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모든 능력을 멸하시고, 이게 사탄의 권세를 말한 것이죠. 사탄의 권세만이 아니라 이 땅 위에서 그 졸개들과 하수인들이 행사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멸하시고, 그리고 나라를 궁극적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되돌려 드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예.
그분께서 오셔서 모든 원수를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그분은 왕 노릇을 하십니다. 왕 노릇을 하신다는 것은 그가 아버지께로부터 왕권을 모두 물려받았다는 것이고 아들 된 신분이라는 것이고, 이 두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분은 모든 전권을 물려받은 것이다. 그분은 아들이니까 아버지로부터 대행자로서 그 모든 것들을 받으셨고, 그러나 이 땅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진 것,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모든 것이 이루어지면은 그 본인이 행사하던 왕권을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 다 돌려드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미 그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는 영생이 선물로 주어졌지만, 그리하여 구원의 첫 맛, 사랑과 화평과 정의와 이 모든 것들을 맛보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어떻습니까? 현실적으로는 우리는 여전히 시달리고 있는 것이죠. 사탄의 권세는 이 땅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걸 신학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D-Day와 V-Day라는 두 단어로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2차 대전 때 보면은 전쟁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통해서 연합군의 승리로 거의 결정되다시피 한 것이죠. 그걸 Decision Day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이라고 하는 결정적 사건을 통해서 승리는 이미 정해졌지만, 그러나 V-Day, 마지막에 독일이 항복 선언을 할 때까지 한 1년 이상의 시간 동안 계속 전쟁은 계속되었습니다. 어쩌면 곳곳에서 일진일퇴를 반복하고 있었죠. 그래서 이게 D-Day와 V-Day 이 사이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의 시간으로 규정하는 것이죠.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의 시간을 우리는 살면서 여전히 죄의 증상들을 겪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부활에 참여할 때까지 우리 이 땅 가운데서 죄의 증상인 고난과 고통과 죄악들을 경험하면서 살고 있는 것이죠. 그걸 지금 이렇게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을 보면은 이렇게 설명하지 않습니까? 계시록 12장 12절 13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여러분, 이 땅의 전쟁의 원인이 어디 있는지 지금 이해가 되시죠? 요한계시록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늘에서 쫓겨난 사탄과 그의 졸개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는 거란 말이죠. 계속해서 박해하고 있다고 지금 말합니다. 그게 지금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부활의 그림을 보여주셨지만은 우리가 완성된 구원에 참여할 때까지, 구원을 우리가 이미 누리고 있지만, 구원을 이루어갔지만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왜 우리가 계속 고난을 겪고 있는지, 왜 죄 가운데 우리가 지금 놓여 있는지 이걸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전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미 D-Day에 우리가 승리를 알고 있지만, 그러나 최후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질 때까지, 곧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온전히 신적인 생명으로 그 역사에 참여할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이 현실 속에서 싸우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란 그런 영적 전사라는 그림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어떤 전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전사의 그림을 그려준 것이 바로 에베소서 6장 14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우리가 어떻게 전쟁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이처럼 이렇게 적나라하게 그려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 보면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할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공격 무기는 이 말씀밖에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만큼, 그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살아내는 만큼 그리스도의 전사로서 그리스도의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 말씀을 살아내는 만큼, 순종하는 만큼 여러분, 사탄의 대적들은 영향력을 잃게 될 것입니다. 아니, 패배를 자인해 갈 것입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만큼 그들이 패하고 그리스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승리는 점점 더 분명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원수를 그 발 아래 둔다. 이 표현은 사실 시편 110편에 나오는 다윗의 시에 나오는 얘기예요. 원수를 발 아래 둘 때까지 왕 노릇을 하실 것이다. 시편 110편 1절을 한번 읽어보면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원수들이 발판이 될 때까지, 모든 원수들이 굴복할 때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는다는 건 여러분, 이게 상속자, 대표자, 대행자에게 주는 위치 아닙니까? 그걸 주셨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본인이 분명하게 말씀하셨듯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왜 아버지를 또 보이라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그가 아버지의 아들로서 왕권을 이렇게 대행하고 있다는 것을 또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그런 그 왕권을 행사하는 시종, 그는 한 번도 가감 없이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계속해왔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신 것이죠. 예. 그러고 나면은 그 모든 사역이 끝나면은, 그러면 그는 다시 하나님께 이렇게 돌려드림으로써, 그 왕권을 돌려드림으로써 이 온 우주의 구속사적 역사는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온 우주가 구원에 이르는, 구원의 그림이 완성되는 온전한 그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이후에 지금 29절 이후에는 실제로 부활이 우리 삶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느냐, 적용되느냐 하는 데 관한 얘기예요. 29절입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이 얘기는 조금 이상하죠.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습니까? 근데 당시에 이런 관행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죽은 자들을 위하여 대신 세례를 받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부활을 부인하면서, 부활을 거부하면서, 아니 그 죽은 자들을 위해서 세례는 왜 받냐? 지금 바울은 죽은 자들을 위해 세례받는 게 옳다 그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부활을 부정하는 것과 자기 모순이라는 것을 강력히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죽은 자들을 위해 세례받는 그 의식 속에서는 부활에 대한 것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죠. 예. 두 번째 사례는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두 번째 사례는 내가 사도들이 또는 성도가 왜 고난을 무릅습니까? 왜 그렇게 어려운 길을 갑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본인이 맹수와 싸웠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뭐 경기장에 던져져서 맹수와 싸웠다기보다는 그는 어쩌면 아시아에서 살 소망이 끊어졌다고 자신이 고백한 것처럼 이런 것과 같은 그런 경험을 간접적으로 한 것이죠. 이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부활에 대한 확실함이 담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고난도 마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의 모든 선교는 부활 소망에 근거한 것입니다. 부활 소망이 없다면 선교 불가능한 일이죠. 누가 그 고난 모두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 들 수 있는 얘기는 부활 소망이야말로, 부활 생명이야말로 우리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도록 절제의 삶으로 인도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그냥 마음대로 먹고 마셔도 되지 않습니까? 그냥 정욕대로 살아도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무슨 책임이 있습니까? 그러나 부활 소망이 있기 때문에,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우리가 정욕이라든지 탐욕이라든지 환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로막아주는 것이죠. 그만큼 부활은 강력한 능력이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적으로도 능력이 있다. 부활은. 부활 생명이라는 게 우리의 관념적인데 그친 것이 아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바꿔놓는 이런 강력한 실제적인 능력이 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33절 이렇게 말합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이 33절 말씀은요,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 이건 당시에 이 희극 작가라고 해요. 메난드로스라는 사람이 타이스라는 자기 책에다 쓴 글인데 이게 하도 유명해져서 당시 고린도에 널리 알려졌던 얘기라고 해요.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 지금 바울은 왜 이 얘기를 쓰겠어요? 왜 이 말을 인용하겠어요? 부활을 부인하는, 부활이 없다, 부활이나 심판을 조롱하는 자들, 그들을 가까이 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아름다운 신앙, 성결한 신앙을 더럽히는 게 될 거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강남 따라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지만 친구 따라 강남 갈 게 뭐 있습니까? 친구 따라 천국 가야죠. 그러려면은 누구와 가까이 해야 합니까? 누구와 멀리 해야 합니까? 바울은 지금 부활을 부인하는 그런 헛된 믿음의 사람들, 부활을 부인하면서도 마치 그리스도인인 채 하는 사람들을 멀리하라는 것이죠. 그들 가까이에서는 우리가 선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지킬 수 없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34절 결론입니다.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여러분, 부활 생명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깨어있게 되는 것입니다.
술 취한 사람처럼 살지 않는다는 것이죠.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처럼 현세가 이 삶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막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왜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고 죄를 짓고 의를 행하지 못하느냐? 결국 부활 신앙이 없기 때문에, 부활을 부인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결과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단단히 일러주고 있는 것이죠. 그는 이 시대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 신앙이 약해지면, 부활 생명이 흐려지면, 우리 안에 있는 부활 생명이 역동적으로 역사하지 못하면 우리 또한 깨어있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자연스럽게 죄를 짓게 되고 의를 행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는 그런 길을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이 복음은 결코 부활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복음이 무엇인가를, 그리고 부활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존재인지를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고 들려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부활 생명으로 이 땅의 삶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부활이 가지고 있는 참된 능력입니다. 여러분과 제 안에 그런 부활 생명이 있습니까? 여러분과 제 안에 그런 부활 능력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무별 주간에 함께들 예배드리면서 이 사실을 한번 서로 나누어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 생명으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때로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시기하고 또 다투고 싸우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는 이 모든 세상의 죄악된 것들을 다 떨쳐내고 쫓아내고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그 승리를 선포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